예, 모의투자대회 일 위 한 사람들을 여러분 절대로 추종하면 안 된다는 썰을 제가 참가했던 것을 빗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딱 한 번 참가를 했습니다. 딱 한 번 참가했고 키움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납니다. 십 년도 더 된 것 같은데요. 제가 딱 한 번 참가하고 아 이거는 참가할 의미가 없구나 하고 접었습니다. 제가 중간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원래 이게 모의투자대회가 희한한 게 시작할 때 요있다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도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꽤, 꽤 중간에 들어갔죠. 그 당시 이제 차트 매매랑 그쪽으로 하던 때라 단숨에 팔 위로 올라갔었습니다. 정말 며칠 안 돼서 팔 위로 올라갔고, 근데 늦게 참가했기 때문에 제 기억에는 이, 삼 일 남은 지점에서, 어, 오 위권에 들어가느냐 마느냐, 그러니까 이, 삼 일 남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이, 삼 일 남은 것에서 거기서 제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보세요. 팔 위에서 팔 위, 그러니까 오 위 밖에는 의미가 없고, 그죠? 오 위 밖에는 의미가 없었어요. 어, 상금 얼마인지 잘 기억은 안 나고요. 하려면 일 위를 하던지 아니면 그냥 팔 위 하느니 한 오십 위로 끝나는 게 낫죠. 그죠? 어차피 못 받으니까. 그러면 저희 선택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에서 삼 일 남은 그 시점에 변동성이 큰 애를 들어가는 겁니다. 아, 변동성이 큰 애를 들어갔고, 결론은 제가 이렇게 고른 몇몇 종목 중에서 나눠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절대 나눠, 나눠서 들어가면은 일에서 오 위한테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죠? 한 종목을 몰빵을 해서 얘가 그냥 훅 가던지 아니면은 확 오르던, 확 오르면 일 위로 치고 올라가는 거고, 그래서 한 종목을 택해서 들어갔는데 잘 안 돼서 삼십 위 밖으로 밀려서 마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참가하고 난 후에 저의 생각은 진짜로 그때 제가 했던 생각, 매번 참가하면 일 위 한번 하겠다 싶었습니다. 그죠? 만약에 제가 그때부터 매년, 그러니까 일 년에도 몇 번, 몇 개가 있죠. 뭐 여러 군데 사니까 일 년에도 여러 군데가 있는데, 진짜로 십몇 년 전부터 했으면은 일 위 몇 번 했겠죠. 근데 그 당시 든 게 이게 시간 낭비일 뿐이라는 것을 이제 제가 깨달은 거죠. 요즘에 단타에 대해서 이제 경고하니까 댓글을 다신데, 제가 하, 뭐로, 뭘로, 어, 그냥 승진 같아서 한번 <laughs> 받아치고 싶은데, 예전에 제 모습이기 때문에 제가 그분들을 뭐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제 모습, 제가 했던 생각 똑같이. 이게 바로 모의 투자 대회의 허와 실입니다. 이게 쪽박 매매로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왜냐하면 이 중에 한, 이 중에, 이 중에 몇 번 일 위 하고요. 이 중에 몇 번은 진짜 쪽박되거든요. 이 매매의 특성은, 그러니까는 그 일 위 한 사람들이 참가한 모든 모의 투자대의 수익률을 한번 딱 평균을 내봤으면 좋겠어요. 그분들이 어떤가. 그리고 그 중에 한 번은, 정말 그 중에 그분들도 그 중에 한 번은 일 위를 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하다가 굉장히 수익률이 개쪽박인 때가 있는 것인데, 그 중에 일 위 한 것만 자랑하고 다니는 거죠. 그 당시 제 기억으로 일에서 오 위는 딱 두 종류였습니다. 그 일에서 오 위 한 사람들의 매매 패턴 딱 두 종류인데 뭐냐, 뭐냐면은 초단타 하는 분이, 근데 오 위 중에 초단타 하는 분이 두 명인가 뿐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명인가 두 명인가 좀 적었어요. 뭐가 더 많았냐, 미수몰빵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미수를 써야만 여기서 일, 일 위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모의투자대회 미수를 허용하니까요. 제가 참가했던 거는요. 뭐 허용 안 하는 대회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참가했던 거는 허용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기간별 고수만 있을 뿐이다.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 주식 모의투자대회 일 위 일 위를 해서 이 사람이 이제 유명해져가지고 투자자들의 돈을 많이 받아가지고 투자하다가 망해가지고 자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 뉴스를 찾으려는데 찾기가 힘드네. 그 뉴스를 찾다가 찾은 거는 지금 이건데, 그쵸. 제야고수 요거는 시골, 요거는 요거는 이제 선물 옵션 단타 고수였던 분인데, 어, 이분은 이제 십사억 빚을 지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분이 이제 하도 유명해가지고 게시판에 다른 분이 많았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분은, 어, 이렇게 해서 자기가 죽겠다고 쓰고 죽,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충격이 컸었죠. 이게 파생뿐 아니고 모의투자대회 일 위 한 사람뿐 아니고 증권지점장 자살나면 되게 많습니다. 증권지점장 같은 경우에는 작전에 참여하거나 아니면 수익을 잘 내는 사람, 또 증권사 내에서 수익이 되게 높은, 기간별 수익이 높았던 사람들 중에서도 자살한 사람이 많고, 이 시장이 그런 시장입니다. 요즘 마하세븐에, 그러니까 댓글에 하도 이제 마하세븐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솔직히 마하세븐 요번에 작년, 올해, 올해 처음 들었고요. 근데 뭐 이천칠 년도부터 가끔 뉴스에 나왔던 분인데, 제가 이분 뉴스를 한번 쭉 검색해 보니까 이분의 뉴스가 많이 나온 것은 이천칠 년, 이천팔 년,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분은 이렇게 불장에, 어, 이렇게 주식이 큰 장에서만 이렇게 뉴스가 나오는 분이신가요? 그러니까 이분이 한 십, 십여 년, 십여 년 만에 백만 원으로 이제 거의 백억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보십시오. 그죠? 이 일만 배의 수익을 낸다면은 이거는 이제 버핏을 뛰어넘는 거 아니겠습니까? 버핏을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분이 이 정도로 유명해졌으면은 돈을 투자받아서 굴릴 것이고, 그러니까 근데 뭐예요? 이분 뭐 이런 글로벌 뉴스에 씨엔엔에 나와야 되는데, 이분 요 수익이 그대로 유지되면 그 다음 십 년에 이분은 백억이 얼마가 돼 있을까요? 그죠? 백조가 돼 있지 않겠습니까? 백조 원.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 십 년은, 그 다음 십 년에 이분의 자산은 천경이 돼야 되네요. 천경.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뉴스 대충 확인했는데 조금 문제가 있어요. 좀 부풀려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분은 아주 가짜는 아니고 주식, 주식 투자대회 일 위를 몇 번 하셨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그 오랜 기간에 몇 번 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같이 이런 수익률을 자랑하시는 분들은 무슨 대표예요. 무슨 주-, 뭐, 뭔가 이런 거 관련해서 운영하시는 분이고, 제가 이분의 이름을 공개하는 게 이분은 뭐 아주 사짜 같진 않아요. 보니까 일 위도 하셨고 몇몇 하는데, 제가 볼 때 이분의, 이분이 제가 나중에 한번 특집을 다뤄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분은 아주 가짜도 아니지만, 그러나 이분이 얘기한 그 수익률이 다 진짜도 아닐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아니면 작전 세력과 연이 다, 그러니까는 소스가 있는 투자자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제 주위에는 제, 제 주위 인맥에는 증권사에 근무했던 친구도 있고, 실제로 작전 세력과 연이 다 있는 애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제 친구 중에는 연기금을 운용했던 친구도 있어요. 지금도 큰 자금 운용하는 친구도 있고 하는데, 여러분 소스를 알고 투자하는 애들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는 이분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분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러니까 누구를 뭐 모르는데 막 그렇다는 얘기 할 수 없는데, 너무 높은 수익률은 오히려 조심해야 되고요. 제가 단타를 모두 다 잘못했다고 안 했죠. 스톡비아 카페님처럼 하는 것은 몰빵 미수가 아닙니다. 이 정도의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는 여러분 몰빵하고 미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스캘핑 하는데도 분할로 해서 막 뭐, 그럼 하세월에 이 수익률 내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뭐 저도 그랬지만, 아, 미수 단타 하면은, 어, 아주 그냥 사람들이 좀 조급해지고 짜증이 많아요. 댓글도 이렇게 짜증을 많이 내요. 왜 그래? 어, 내가 니들 한마디 하고 싶은데 옛날에 나를 보는 것 같아서 내가 어, 뭐라고 안, 안 할 테니까 얘들아, 어? 돈 벌고 있어? 예를 들어 마하세븐이라는 분이 돈을 번다 쳐요. 그렇게 번다 쳐. 그럼 이분은 가수로 치면 비티에스야, 얘들아. 어? 수많은 사람들이 비티에스를 꿈꾸고 자신의 생업을 접고, 어? 오디션을 보러 다니지만, 그러니까 좋아, 이분이 그렇다 치자. 어, 개인적으로 믿지 않습니다. 절대로 믿지 않습니다. 이분 수익률 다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이천구 년도에 나온 기사가 이렇게 만들었으면 그 이후에 뭐 들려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칠십억, 백억이 뭐, 어, 백조가 됐다던가 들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수익률 계속 내고 있으면. 여러분 계좌 까는 거예요. 계좌 까는 거 믿으세요? 계좌를 여러 개, 음, 계좌 증권사 오죽 많아. 그 중에 나쁜 거 다 날리고 좋은 거 하나 딱 해서 인증해서 올리면 그거 끝인데, 제가 볼 때는. 그걸 믿어요? 여러분 인터넷에서 사실은 제가 말한 이것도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제대로 된 생각을 가진 사람은 유튜브에 뭘 믿고? 어? 그러니까 저는 가끔 그런 댓글을 받기도 하는데, 당신 뭐 뭘 믿고? 그러니까 믿으면 안 돼요, 유튜브. 어? 믿으면 안 돼. 물론 <laughs> 저는 진짜입니다, 여러분. 뭐 일 위 한 것도 팔 위 했다가 밀린 거 뭐 제가 이거 뭐 꾸며서 뭐 하겠어요. 아유, 지금부터 그냥 매년에 한, 매년 한 세 개씩 모의 투자제 참가해서 한번, 어, 몇 년 내에 한번 일 위 한번 하는 거 보여드려야 됩니까, 여러분? 오 위 안에는 한번 들 것 같은데, 계속 참가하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진짜로 할 수 있습니다. 미수 몰빵에서 단기에 폭등하는 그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할 수 있어요. 물론 그래도 작전 세력은 못 이기지. 어, 뭐 진원생명과학 올리기로 그 정보 받는 애들을 어떻게 이깁니까? 그러나 왜 안 하느냐? 그러면 한 방에 훅 가서 녹수되는 그 느낌이 아니고, 물론 느낌도 조금 알고 있죠. 저도 훅 간 적이 있어가지고 느낌도 알지만 그 원리를 확실히 아니까. 물론 저는 스케일핑이란 기술을 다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거기도 가두리를 쳐야 되고 거기도 분산을 해야 되고 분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근거가 있습니다. 그 수많은 단타고수 굉장히 많았어요. 시기별로 마하세븐이 문제가 아니야. 이분은 왜 뭐 십 년마다 왜 등장하시는 거야? 어?
그죠. 장기 투자 일 위, 세계 주식 일 위는 버핏 장기 투자자다. 한 달에 뭐 두 배, 세 배, 네 배, 한 달에 두 배, 세 배 내면, 여러분 버핏의 일 년 평균 수익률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십일 퍼센트뿐이 안 됩니다. 연평균 계속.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맨날 한 달에 무슨 뭐 구백 퍼센트니 한 달에 백 퍼센트니 자랑하는 사람들 버핏을 이기냐고요. 어? 못 이기잖아. 무슨 일 년은 구백 퍼센트, 천 퍼센트 벌고 그 다음에는 거의 꼬라박는 거 어디서 사기를 치고 있어. 앞으로도 청담동 주식부자 같은 사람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마하세븐 이름 공개하죠. 근데 이분은 그 정도로 그런 분 같지는 않은데 조금의 과장은 있을 것이, 아니 많이 과장은 있을 것이다. 이상입니다.